안녕하세요. 옆집형입니다. 옆집형이 유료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. 옆집형이랑 종가배팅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. 최선을 다해서 수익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할게요. 네, 첫 번째로는 퍼스텍이고요. 네, 퍼스텍 보시면은 지금 장대 양봉에 살짝 십자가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굉장히 모습이 좋고요. 어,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좀 지지를 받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런 부분에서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서 밑으로 하락하지 않으면은 다시 위로 큰 상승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이화전기. 이화전기 같은 경우엔 지금, 어, 장대 음봉으로 이렇게 좀 쏟아져 내리면서 거래량도 좀 크게 실린 상태라서, 어, 또 추가적으로 하락도 할 수 있지만요. 요, 요런 부분들, 요런 부분들에서 이제 좀 양봉이 붙어주는지 보시고, 만약에 여기서 붙어주지 않는다, 그럼 요 십일선, 십일선 부분에서 양봉이 붙어주는지, 그리고 또 양봉이 붙었을 때는 다시 유턴으로 되돌릴 수 있는지, 네, 그런 걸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이렇게, 음, 하락이 멈추지 않고 이렇게 유턴으로 되돌리지 못하면은 그대로 쭉쭉쭉쭉 하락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런 걸 좀 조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요런 하락된 부분에서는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이렇게 지지가, 어, 되는지 그런 걸 좀 확인하시는 게 중요하다. 네, 나노, 나노 같은 경우에는 아주 시가가 높게 뜬 상태에서 한번 크게 상승을 했다가 쭉 빨아 올 먹었어요. 이렇게 좀 쭉 빨아 먹었는데, 어, 요런 부분들에서 이제 좀 떨어질 때 요, 요, 요렇게 오일선이 요렇게 지금 가고 있잖아요. 그죠? 요런 부분까지 이제 떨어졌다가 여기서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지 요런 걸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현대무벡스, 현대무벡스 보시면은 여기에 강한 이렇게 좀 매물대가 있다. 그죠? 여기만 올라갔다 하면은, 어, 두드려 맞고 두드려 맞고 하니까 지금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지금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솟구쳐서 이 부분에서 지금 이렇게 매물을 만나서 하락을 한 거기 때문에 오일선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그죠? 오일선이 이렇게 있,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서는 양봉으로 받쳐줘야 된다라는 거. 그죠? 양봉으로 받쳐줘야지 다시 한번 유턴이 이렇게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네, 셀바스 헬스케어. 셀바스 헬스케어 보시면 요, 요때도 쭉 상승했다가 그죠? 좀 살짝 조정받으면서 거래량 죽었죠. 그러고 나서 또 한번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. 이렇게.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서 큰 폭으로 하락을 좀 했는데요.
어, 지금 뭐 이렇게 이 종목이 죽었다 그런 게 아니고 지금 아직 살아 있습니다. 살아 있고 이 원체 많이 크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지금 하락한 것도 큰데요. 이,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중요한 것이 요 요소 지켜줘야 하냐 지켜주지 못하냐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육십일선을 조금 이탈을 했습니다. 이탈을 했지만은 여기서 치고 올라오기만 한다면은 다시 살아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 지금 뭐 살짝 이제 음봉으로 이런 식으로 조정이 오더라도 요, 요 부분만을 이탈시키지 않고 잘만 지켜준다면은 다시 한번 튀어오르면서 이렇게 저항대를 뚫으면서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. 네, 유니온 머티리얼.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렇게 상승했다가 조정 주죠. 또 상승했다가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어, 거래량이 좀 솟구쳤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 좀 매물 소화를 하면서 좀 이렇게 음봉으로 좀 빠진 모습인데요. 일단 요, 요런 부분들, 요런 부분들에서 좀 지켜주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어, 음봉으로 이렇게 세버리면은 그죠? 그 가능성이 좀 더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뭐 요런 부분들에서는 양봉으로 좀 이렇게 받쳐주는지 요런 걸 보신다면은 만약에 지지가 잘 된다 그러면 다시 한번 유턴으로 재상승할 가능성이 높다. 네, 셀바이오 휴먼텍 요 종목은 이제 요 저가, 저가를 보시고요. 지금 아직 이제 음봉이 완전히 양봉을 이렇게 장악하지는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요 저가, 요 저가를 완벽하게 이탈한다. 그러면은 이 종목은 하락으로 접어들 가능성이 높다. 그래서 여기를 어, 이탈하지 않고 잘만 버텨준다면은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상승으로 어, 올라갈 가능성도 있으니까요. 네, 요 저가를 기준으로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